그 슬픈 마음을 이제 뒤로하고 앞으로 국가 폭력을 어떻게 맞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뿐만 아니라 아마 모든 국민들이 그런 마음일 것입니다. 지난 1년간 참으로 고생했던 우리 카톨릭 농민의 정현찬 미카엘 회장님을 모시고 힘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신부님, 수녀님, 형제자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1년 동안 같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이렇게 1차, 2차, 3차 걸기를 끌어낸 것이 바로 우리 지난 딱 오늘입니다. 11월 14일 백남기 농민이 폭력 정권에 의해서 쓰러졌던 그 이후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서울대학 병원 앞에 미사를 집전해 주신 신부님들, 그리고 수녀님들, 그리고 형제자매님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1, 2차, 3차까지 걸기를 끌어낸 겁니다. 그리고 317일 동안 미사를 했었고 또 41일 동안 백남기 시체를 온 국민이 지키면서 거기에서도 미사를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월요 시국 미사도 딱 1년이 됩니다. 1년 동안 매주 월요일 마다 거르지 않고 이렇게 미사를 해주신 신부님들, 여기에 참여해주신 형제자매님들, 수녀님들이 있었기에 하느님은 우리의 기도를 그냥 놓치지 않고 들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120만을 넘는 국민들이 같이 함께 촛불을 잡고 박근혜 퇴진운동에 나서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박근혜 정권은 살인 정권이요, 거짓 정권이요, 불법 정권입니다. 오늘도 그 국무총리가 헌법이 보장하는 권력은 나올 수 없다 그러는데 헌법이 보장하는 일부는 다 하지 않고 권리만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국민이 뭘 얘기하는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국민들이, 힘없는 국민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이 정권은 또 기업들을 탈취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검사들이 지금 대가성이 있니 없니 그러는데 대가성은 당연히 있습니다. 이 재벌들한테 세금 깎아주는 것만 하더라도 얼마입니까? 이 대가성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명분을 어떻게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 이는 명분을 찾고 있는 겁니다. 이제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최순실, 박근혜 공동공화국이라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기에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정말 이 촛불을 국민들이 같이 함께 떨쳐 일어날 수 있도록 불을 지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는 이 불을 마감할 수 있는 여기까지 우리가 책임을 다 해야 되겠습니다. 이 들불은 잠깐만 이렇게 일어났다가 또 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가 지켜왔던 1년간의 이런 촛불, 미사, 이것은 영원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영원히 이 모닥불은 정말 들불이 몇 분에 걸쳐서 일어났다가 꺼지는 들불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이런 모닥불이 되어서 정말 이런 모든 문제가 우리 국민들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우리는 그 임무를 다하는 촛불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백남기 농민은 이 땅의 노동자 농민의 고통과 아픔을 한 몸에 안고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백남기 농민의 정신은 우리 온 국민의 가슴 가슴에 스며 들어 있습니다. 백남기 농민이 하고자 했던 대동세상, 민주화 세상, 통일세상을 우리 살아있는 우리들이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정말 싸움이 시작입니다. 이 싸움이 정말 그 백남기 농민의 정신이 살아날 때만이 이 싸움을 우리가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이 싸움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한치의 물러섬 없이 같이 함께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미사를 마치기 전에 몇 가지 공지.